자, 현재 완료 진행형이 이번에 시험에 나오잖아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일단 동사부터 먼저 이렇게 갈라주는 거야. 자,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있어. 공식이 딱 정확하게 현재 완료와 진행형이 합해져 있는 형태다라는 거야. 자, 현재 완료는 너희도 알다시피 have나 3인칭 단수 주어일 땐 has가 되고 완료는 과거분사형이 붙는 거잖아. 거기에다가 진행형은 비동사에 ing 형태를 쓰는 게 진행형이라는 시제였지. 그 두 개를 더할 거예요. 자, 영어에서 두 개를 더하는 건 비껴 더한다고 했어요. 반드시 더하지 않아요. 선생님 더해 볼게요. 자, 요렇게 형태를 한번 쓰겠습니다. 비동사의 ing 형태 요렇게 잡아주실게요. 자, have는 그대로 내려올 거야. 더할 게 없으니까. 자, 비동사의 pp, 비동사의 과거분사 형태는 pp라는 건 과거분사인데 비동사는 원형에 가까워. 얘가 현재형일 땐 am, are, is가 된다는 거고 얘가 과거가 되면 was, were, was가 된다는 거다. 그리고 과거분사가 바로 pp인데 이 친구가 been으로 바뀌는 게 과거분사야. 그렇다 보니까 얘는 비동사가 pp가 되면 been이라는 형태가 합쳐진 거라고 보면 돼. 자, 그리고 VING가 그대로 내려오는 거야. 그래서 이름하여 우리가 뭐라고 불러? Have been ing, has been ing. 요게 바로 뭐야? 현재 완료 진행형의 형태라는 거야. 이번에 꼭 암기를 해야 되는 거지. Have been ing, has been ing. 이렇게 된다는 거지? 자, 그러면은 얘들아, 이 기능이 어땠다라고 말했어? 과거에 시작했던 동작이 현재까지 어떻다? 쭉 이어지는 거야. 심지어 지금도 이어지고 있어. 요런 느낌인 거다 이거지. 그래서 과거에 시작해서 지금까지 이어졌어. 지금도 하고 있어. 그래서 뭐뭐 해 오고 있다. 또는 뭐뭐 하고 있어. 내가 과거에서 지금도 하고 있다니까. 이런 거지. 과거에서 시작해서 지금도 하고 있다니까 얘들아. 이런 느낌인 거야. 자, 그러면은 이거 보세요. 이제 딱 보면 has been 다음에 뭐 나와야 돼? Ing 이렇게 나오면 되지. 그래서 비가 내리고 있다. 자, all day 하면 하루 종일 이런 식으로 뭔가 현재 완료 진행형을 수반해주는 단어들이 뒤에 나오기 시작할 거야. 자, 그러면 또 가보자. 나는 중국어를 1년 동안 배우고 있어. 그러면 have been ing 요렇게 찍어주면 되는 거야. 그리고 뒤에는 for가 붙으면 된다는 건데 이 for는 무슨 뜻이에요?
뭐뭐 동안에. 그래서 뒤에는 어떠어떠한 기간에 해당되는 말이 나온다. 어느 기간 동안 내가 그거를 하고 있어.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된다라는 구간이었잖아. 그치? 자, 다시 기억해. Have been ing는 for 플러스 기간. For 3 years, for 5 hours. 이런 식으로 알겠지, 얘들아? 그런 느낌이야. 자, 그 다음 거 가봐. 그녀는 만들고 있어. 모델, 모형 airplane, 비행기를. 어머, 이건 뭐야? 어젯밤, 지난밤이네. 자, 그럼 어젯밤부터가 가능할 것 같아. 그래서 여기는 since가 나오는 거야. Have been ing랑 since는 같은 친구야. 함께 나오는 짝꿍이야. 자, 다시 한번 정리. 얘들아, 선생님 저번에도 얘기했다시피 have, has, been, ing 현재 진행형은 하고 있다. 과거에서 지금까지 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말하는 것이므로 뒤에 짝꿍 친구가 for나 since로 들어갑니다. 자, for가 나오면 뭐뭐 동안이니까 어떤 시간 동안, 어떤 몇 달 동안, 몇 년 동안 이런 느낌으로 기간이 나옵니다. 자, since는 뭐뭐부터입니다. 그래서 뒤에는 얘는 기간이지만 얘는 어떤 시점이 나옵니다. 여름방학 때부터, 몇 년도부터, 2020년부터, 지난주부터, 지난달부터, 작년부터, 어제부터, 그저께부터, 지난주부터 이런 식으로 어떤 시점이 딱 나오는 게 since. 이해됐어? 요것만 딱 기억해. 다시 정리해. Have been ing는 for나 since가 친구, for는 기간, 몇 시간 동안, 몇 달 동안, 몇 년 동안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는 since는 어떤 시점, 몇 주, 몇 번째 주, 지난주, 어제 이런 식으로 시점이 딱 나오는 게 since야. 알겠지? 자, 그래서 어젯밤부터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 또 가볼게. 브라이언은 해오고 있어. 그의 미술 숙제를. 2시간이 남았어. 그러면은 2시간부터야. 2시간 동안이야, 얘들아. 2시간 동안 맞지? 기간이 나오는 거야. 몇 주 동안, 몇 달 동안 이런 식으로 말하잖아. 그치? 약간 한국말스럽게 생각하면 돼. 자, 그 다음에는 since 뭐뭐부터 오늘, this는 오늘, morning 아침, 오늘 아침부터, 오늘 아침부터 비가 내리고 있어.
그 다음 보겠어요. 그 소년들은 바깥에서 언제 내내, all 하면 뭐뭐 내내 이런 뜻이야, 얘들아. 아침 내내, 아침 내내 놀기 시작해서 지금도 아침 내내 끝날 때까지 놀고 있어. 이렇게 되는 거지. 또 보자. 어머, 여기 이렇게 나왔어. since가 나왔어. 작년부터 여행을 계획 중이야. 작년부터 지금까지 여행을 계획 중이야. 현재 완료 진행형. 과거에 시작했던 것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치고 지금도 하고 있다. 요런 기능이야. 그것만 기억해, 알겠지? 자, 그 다음. 그는 어린 시절부터, 어렸을 때부터, 어렸을 때부터 나를, 그는 그녀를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자, 여기 별표. 선생님 요거 얘기 꼭 해주고 싶어. 현재 완료 진행형은 진행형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 되는 동사가 있어요. 여기다가 별표 칠게요. 여기다 빼서 쓸게, 얘들아. 이름하여 진, 행, 형, 이 안 되는 동사. 안 되는 동사. 얘들아, 현재 완료 진행형, 진행형이 들어갔잖아. 진행형이 안 되는 동사가 있어서 요거는 위반돼. 요거는 안 돼. 이런 단어가 나오면 안 돼. 자, 진행형이 안 되는 동사는 반드시 진행형이 아닌 현재 완료. 진행형을 빼고 현재 완료만 사용 가능합니다. 자, 현재 완료는 뭐였는데요? have에다 과거분사 붙은 거죠? 또는 has에다 과거분사 붙은 거죠? 자, 얘들아, 얘들아, 이 분류를 선생님 써놨잖아. 감정, 감각, 소유, 인식에 해당되는 일반 동사를 쫙 모아놓을 거예요. 감정은 좋아하다, 정말 좋아하다, 싫어하다 정도로만 외워놓으시고요. 감각은 눈, 코, 입, 귀에 해당되는 걸 쓰겠습니다. 눈, 눈 보다, 코, 냄새 맡다, 입, 맛을 보다, 필, 느끼다, 귀, 듣다. 요런 애들은 일반적으로 진행형을 잘 쓰지 않아요. 그래서 현재 완료 진행형에서도 안 나와요. 그러므로 현재 완료형으로만 써야 됩니다. 소유는 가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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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하다, 원하다, 필요하다. 소유의 개념이라서 현재 완료 진행형 안 됨. 인식, 알다, 믿다, 이해하다, 잊어버리다. 기억하다. 그래서 현재 완료형의 안 돼. 현재 완료 진행형은 안 돼. 얘네는 ing, ing 안 돼. 현재 완료만 가능해. 됐어, 됐어? 소유는 이 have는 가지다에 해당되는 거일 때만 안 돼. 선생님, 저는요, have가 먹다란 뜻도 알고 있는데요. 네, 맞아요. 먹을 때는 또 가능해. 가지다일 때만 안 돼. 알겠니? 자, 확인할게. 짠! 알다. 어, 알다. 선생님 진행형 안 된다고 했는데, 그치? 그러면 뭐만 돼? 현재 완료만. 요렇게. 현재 완료만 된다. 요거 외워야 된다, 얘들아. 또 어려운 거는 요거를 해볼게요. 15번. How long? 얼마나 오래라는 의문사. 무엇 같은 의문사. 의문사가 나왔다면 뒤에는 의문문의 구조가 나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선생님 퀴즈. 현재 완료 진행형의 부정문과 의문문까지는 한번 암기를 때려줘야 돼. 그치? 자, 여기다 정리, 정리, 별표, 현, 완, 진, 의, 부, 정, 문, 일 때는 have, has. 뒤에 not을 써. 그리고 been을 써. 그리고 ing를 쳐. 이렇게 쓰면 구조가 맞는 거야. 근데 지금은 의문문을 배우고 싶어서 의문문을 말하다가 부정문까지 갔는데 의문문은 have, has, 주어 앞으로 빼, been ing 이렇게 쓰는 거야. 그럼 선생님 yes나 no로 대답할 땐 어떻게 해요? 오, have로 일치하면 돼. Have나 has로 일치해, 얘들아. Haven't나 hasn't를 쓰면 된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여기까지는 암기를 한번 때려줘야 돼, 얘들아. 알겠니? 자, 그래서 how long, 얼마나 오래, 의문사가 나왔기 때문에 의문문의 구조가 나와야 돼서 have you been ing. 얼마나 오래 너는 먹고 있어? 너 그만 좀 먹어. 빨리 끝내. 공부하게. 이런 거죠. 너 얼마나 오래 먹고 있니 도대체? 이렇게 말할 때 그럴 때 이 의문문을 사용합니다.